관계 중 남자가 맛없어하는 여자 스타일이 종류. 남자들이 관계 중에 절대 말은 못하지만 속으로 싫어하는 여자 스타일 두 가지. 하트 두 번 누르면 그 여자가 나옵니다. 첫째, 너무 큰 경우. 여자의 그곳이 지나치게 크면 남자 입장에서는 손에 잡히지 않는 허공을 치는 느낌. 남자는 집중이 깨지고 만족감이 떨어짐. 비교적 작은 사이즈를 가진 남자라면 자존심까지 상함. 내가 못하는 건가? 내가 작은 건가? 이런 생각. 둘째, 물이 너무 안 나오는 경우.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리듬과 자연스러운 흥분인데 여자가 전혀 젖지 않으면 남자는 벽에다 부딪히는 느낌, 마찰만 심해지고 즐거움은 사라지고 내가 매력을 못 줬나? 흥분이 안 되는 건가? 여자의 몸능이 곧 남자의 성취감.